자, 안녕하세요. 음, 교정치료에 대해서 거짓말은 일도 하지 않는 치과, 가이치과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가이치과에서 교정과 원장으로 일하고 있는 치과 교정과 전문의 손희욱입니다. 네, 앞선 시간에는 투명교정은 발치교정에서는 쓸 수가 없고 비발치 교정에서 극히 제한된 케이스에만 사용을 해야 된다는 점을 강조드렸는데요. 예, 이번 시간에는 전통적인 브라켓 교정에서도 최근 나온 미니스크류를 이용해서 과거에 교정에서는 할 수 없었던 다양한 술식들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이는 이 미니스크류라는 도구가 나오면서 과거 교정에서는 불가능했던 치아 이동들이 가능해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거에는 전신 마취 하에서 뼈를 잘라서 붙이는 수술로만 가능했던 치아 이동들이 비수술로 가능해졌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원치 않는 치아의 움직임을 최소화시키고 움직이고자 하는 치아의 움직임을 극대화시키는 치아 이동이 가능해졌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은 미니스크류를 이용한 비수술 돌출입 교정을 소개하겠습니다. 돌출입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치아의 머리가 돌출되어서 생긴 돌출입이 있고, 두 번째는 치아의 뿌리와 뼈까지 돌출된 돌출입이 있습니다. 전자의 경우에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교정으로서 돌출입 교정이 가능했지만, 후자의 경우에는 과거에는 전신마취 하에서 뼈를 잘라서 붙이는 수술로만 돌출입 교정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미니스크류가 나오면서 앞니를 평행이동시키는 도구도 발달하였고, 또 앞니의 평행이동을 버텨줄 만한 고정원을 미니스크류가 그 역할을 하게 되면서 비수술 돌출입 교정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지금 사진에 보이다시피 앞니에 붙어있는 lever arm이라는 고무줄을 거는 긴 고리가 앞니의 평행이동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고, 미니스크류는 앞니의 평행이동을 버텨주는 고정원, 다시 말해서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방법으로 비수술 돌출입 교정을 하게 됩니다. 돌출입 교정을 하다가 옥니가 되었어요 라고 호소하는 분들을 티비 뉴스나 방송 또는 저희 치과에도 재교정 상담을 하면서 많이 만나게 됩니다. 바로 이런 분들은 앞니의 뿌리와 뼈까지 나온 돌출입 케이스를 치아 머리만 쓰러뜨리는 경사이동을 하다가 그렇게 옥니가 된 것입니다. 방금 앞에 사진에서 소개시켜드렸던 lever arm과 미니 스크류를 이용해서 충분히 앞니를 평행이동시키면 옥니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돌출입 수술하지 마십시오. 교정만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설명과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저희 치과만의 몇 가지 특기들이 있습니다. 비수술 교정치료인데요. 첫 번째가 이제 비수술 돌출입 교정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수술 상악골 확장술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